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그들은 이 땅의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그들의 시체가 큰 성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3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그때 큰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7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말씀으로 여는 풍성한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모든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요한은 두루마리를 먹고 예언적 사명을 다시 받았습니다. 어떻게 예언적 사명을 감당할 것인가? 그 본보기가 11장의 두 증인 이야기입니다. 성도가 핍박을 받는 상황에 놓입니다. 두 증인이 모세와 엘리야처럼 권능을 받아서 복음을 전합니다. 하지만 짐승에 의해 무참하게 죽임을 당하고 우상 숭배자들은 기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이들을 다시 살리십니다. 이를 보고 우상 숭배자들 중에 남은 자들이 주께 돌아오게 됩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사람들의 반대에 부딪히거나 이루 말할 수 없는 모욕을 당한 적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성도로서 낙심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요한에게 성전 바깥 마당이 이방인들에 의해 짓밟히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를 기대할 수 없는 이 상황이 얼마나 충격적입니까? 종말이 가까울수록 교회는 세상에서 불필요한 존재이며 사회악이라는 오해가 팽배해집니다. 이때 교회는 비난을 받으며 위해를 당하기 마련입니다. 그럼에도 위축되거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성전을 측량하시는 하나님은 주님을 경배하는 성도를 보호하십니다. 권능의 하나님은 그분을 박해하는 자들을 마저 주관하셔서 성도를 안전하게 보호하십니다. 우리는 불신 세상에 버려져 있지 않습니다. 권능의 하나님이 자식을 살피듯이 우리를 돌보시기에 우리는 대적의 핍박에도 안전합니다. 복음을 전할 때 그것을 대적하는 세력과의 대치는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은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두 증인이 행한 놀라운 이적을 보십시오. 복음을 전하는 이들에게는 바로 이러한 하나님이 주신 권능이 있습니다. 우리는 권능 있는 복음을 가졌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한 의인이기에 대적의 공격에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우리의 입에서 불이 나와 원수를 삼켜 버릴 것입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천국 백성 되게 하는 권능의 십자가 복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원수의 손아귀로부터 많은 영혼을 건져내는 권능 있는 전도자가 되길 소원합니다.
그러나 두 증인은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온 짐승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땅에 사는 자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핍박당하고 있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세상은 우리가 바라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하나님 나라를 부인합니다. 이 세상에서의 힘을 추구하고 마치 이 세상이 전부인 양 살아가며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조롱합니다. 마치 짐승이 두 증인을 죽이듯이 세속의 힘으로 교회를 압박하며 성도를 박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두 증인에게 다시 생명을 주시고 하늘로 올라오게 하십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대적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 나라에 거하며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원수의 공격이 강할수록 우리에게 반드시 보장된 영생을 확신하십시오. 복음을 전하십시오. 하나님은 현세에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내세에도 영원히 왕 노릇하게 하십니다. 영생의 약속이 있는 천국 복음을 전하는 성도로 살아가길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의 은혜와 자비와 긍휼과 사랑을 날마다 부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며 복음으로 살아갈 때에 많은 핍박을 받지만 다시 우리를 살리시며 영광스러운 삶에 초청하며 누리게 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그 은혜가 더욱 풍성하게 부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